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슨 알씨라이프입니다. 자, 우리 형님께서 MP9을 잘 세팅해서 보내드렸는데 시동이 잘 안 걸린다라고 하셨습니다. 일단 겨울이다 보니까는 시동이 잘 안 걸릴 수가 있어요. 그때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부스터와 이 십자렌치가 필요한데요. 이 십자렌치는 이 플러그가 지금 현재 지금 압 있는 상태에서 차가 이렇게 끌려오잖아요. 이렇게 끌려오시는데요. 이게 십자렌치를 이용하셔가지고 이거를 열잖아요. 그러면 이제 압이 아무래도 조금 이제 떨어지면서 압이라는 게 이제 이 안에서 이제 그 피스톤 슬리브하고 콘도도 밀어줄 때 압이 꽉 찬 상태에서 차가 이제 가스가 나오면서 차가 이제 가는 거잖아요. 그 압이 좀 떨어져 이렇게 해요. 그렇죠? 떨어져. 그러면은 떨어진 상태에서 연료를 아주 살짝 살짝 넣어줍니다. 살짝 넣어주고요. 이게 좀 깨끗하지 않은 상태라면 이 연료를 넣기 전에 플러그를 빼기 전에 연료를 안에다가 넣어가지고 바깥에다가 이렇게 흘러내리면 되고요. 연료 깨끗한 상태는 헤드가 깨끗하면 연료를 집어넣고 살짝 당겨주면 돼요. 이렇게 당겨주면. 자, 당겨줄 때 살짝 딱 걸리잖아요. 그러면은 요거를 플러그가 있는지 부스터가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요. 이렇게 확인한 다음 풀 아웃이죠. 자, 풀 아웃이면 이걸 꽂아요. 여기 꽂아요. 꽂은 다음에 이제 배터리 키진 않고 그냥 바로 주행을 할게요. 저기 공회전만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살짝 돌리는 거는 엔진 헤드가 이제 엔진 이너 헤드가 나사가 이제 마모되지 말라고 잘 하신 다음에 한번 힘을 살짝 주시고 그 다음에 부스터를 꽂고 왼손으로 꽂고 오른손으로 당기시면은 되는데, 당길 때 걸릴 때가 있고 안 걸릴 때 있어요. 이거요. 딱 걸릴 때가 있고 안 걸릴 때 있는데 이게 딱 걸릴 때를 이렇게 딱 당기면 이렇게. 자, 이제 요거를 잘 못 하시더라고요. 이게 일단은 이게 one way 방식이 아니라 걸쇠식으로 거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게 처음부터 걸 때가 있고 안 걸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분명 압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부스터를 꽂고 왼손으로 꽂고 뒤에서 봤을 때는, 자, 뒤에 옆으로 봤을 때는 꽂고 난 다음에 당기는 거예요. 이렇게 당길 때 살짝 걸어놓고 살짝 걸어놓고 살짝 걸어놓고. 근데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또 이제 그 엔진의 연료가 많이 들어가면 그런 경우가 있어서 요거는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약간 요령지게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어디를 가거나 이제 필드에 가시면은 십자렌치, 그다음에 부스터, 그다음에 연료를 꼭 가져가시고 더 잘 되게끔 하려면요, 엔진을 드라이기 이렇게 드릴하면 약간 따뜻해져요. 그 상태에서 더 시동이 잘 걸립니다. 그렇죠. 마지막으로 한번 걸어볼게요. 이게 여기 살짝 폭발물질이 들어있는 상태고 플러그는 이제 뭐 불꽃이 일어난 상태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당긴 다음에 살짝 당긴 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시동을 걸면 되겠습니다. 뭐 백발백중은 아니지만 저도 이제 한 10번 정도면 한두 번 정도 고생하시는데 우리 형님께서는 10번인데 9번 고생한다. 그 8번, 4번, 3번, 1번 이렇게 점점점 이제 그 시동을 잘 걸 수 있는 방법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기다리겠습니다. 제품은 MP9이었습니다. 오케이. 자, 짜잔. 끝.